누가복음 살펴보겠습니다. 복음서들은 예수님의 생애를 집중적으로 다룬 역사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서를 읽다 보면 같은 내용들이 복음서들마다 반복되어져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비슷한 이야기를 반복해서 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 이 사진을 보시면 좀 더 잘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이 사진은 제 사무실 사진인데요. 어, 사진의 시선, 또 거리, 또 그리고 촬영자의 강조점에 따라서 같은 장소이지만 다른 내용들을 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복음서도 같은 내용이지만 강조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복음의 강조점은 무엇이 다를까요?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대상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신약의 첫 번째 책 마태복음의 대상은 유대인들을 향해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대한 내용, 구약 성경에 대한 내용, 정말 유대인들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마태복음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은 유대인들이 그토록 고대해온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반면에 누가복음은요, 헬라인들을 대상으로 쓰여졌습니다. 이방인들이죠. 그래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존귀하신 데오빌로님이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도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누가복음은 헬라 문화권의 이방인 그리스도인 누가가 자신과 같은 이방인들이 더 이해하기 쉽도록 쓴 복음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강조점은요, 복음의 강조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시다. 이 진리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의 강조점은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좀 더 보편적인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율법의 문화가 아니라 보편적인 문화에서, 또 유대인들만 구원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는 복음서가 누가복음입니다. 일례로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아브라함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아담에서부터 예수님의 족보가 출발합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복음의 강조점이 드러나 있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누가복음은요, 디테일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헬라 문화는 굉장히 철학적이고 또 논리적인 문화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자세한 디테일한 논증이 나타나 있어요.
어, 누가의 직업이 의사였죠. 디테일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가복음에 나타난 모든 병명은 아주 정확합니다. 그리고 지명과 상황도 아주 디테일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일 장부터 읽어보시면 엘리사벳의 이야기가 굉장히 디테일한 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나인성 과부의 이야기, 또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 또 마리아 마르다의 특별한 이야기 등 누가복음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아주 귀하고 또 은혜로운 디테일한 이야기들을 여러분 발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꼼꼼하신 분, 꼼꼼한 불신자분, 누가복음을 추천합니다. 단점은 가장 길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누가복음의 주제 구절은 십구 장 십 절입니다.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여기서 인자는 사람의 아들이죠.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평범한 사람의 아들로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찾아가신 예수님을 강조합니다. 소외된 이방인에게도, 또 여성들에게도, 약한 사람들에게도, 죄인들에게도 찾아가신 보편적이고도 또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을 읽으시면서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에 찾아오시는 예수님, 그리고 더 깊이 자세하게 예수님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